이제 오늘 해볼 덱은 마건 덱인데, 아무래도 일반 몬스터를 많이 사용해가지고 나름의 이제 시너지를 노리고 이제 에이스 몬스터 신규로 추가됐죠. 마건 변기 트랜스풀미네를 사용해가지고 상대방을 압박을 하는 형식의 덱입니다. 이제 용사 같은 용병은 안 썼고, 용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디파이버나 뭐 피닉스 가이 그런 거 사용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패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그럼 일단은 마건시에 먼저 쓰자. 일단 카드 추가. 야, 이거 8레벨 싱크로 세다. 이거 마건, 대마건 들고 오고 클라비스 소환하고 대마건 소환하면 딱이네. 오케이. 아니지, 이거 이렇게 해야지. 마건 시에를 써가지고 클라비스를 버려야지. 어차피 얘 일반 소환하면 묘지에 있는 클라비스가 다시 나오는데. 오케이, 일단 마프테아 들고 오고. 아, 이거 덱으로 되돌리는 거였어? 그러면 마프테아 다시 되돌려. 의미 없는 짓. 난 묘지로 버리는 건 줄. 이렇게 자연스러웠어. 자연스러웠어. 클라비스 일반 소환. 그다음에 대마건도 이제 효과 써가지고 일반 소환. 효과 발동. 그리고 또 이제 대마건 소환하고. 빛하고 어둠. 야, 빛 어둠을 막아버리는 8레벨? 야, 이거 히트거든요. 여기서 이제 싱크로 소환. 징쥐를 지금 쓰겠다? 그래, 한 장 정도 들어줄게. 좋아요. 여기서 빛하고 어둠을 막아버리는 마건 변기 트레스 풀미네까지 소환하겠습니다. 어떻게 카드 이름이 마건 변기? 이거 수비로 소환할게요. 공수 똑같으니까. 와, 컷신 있어! 와, 어떡해. 컷신까지 있어. <laughs> 일단 좋아요. 마건 마함 한 장을 서치하는 효과까지. 와, 미쳤다. 와, 이게 마건? 아, 이거는 언락 들고 올게요. 언락 들고 와서 한번 permission 할게요. 좋아. 그리고 turn end. 좋아, 좋아. 이거지. 얘가 에이스 몬스터예요. 이제 상대방이 빛이나 어둠 소환하면 그걸 파괴시켜버릴 수 있어요. 라스톰? 오케이, 라스톰 두렵지 않다. 그리고 언락 그냥 써야 돼요. 근데 언락 써야 돼. 언락 써서 그냥 어둠으로 바꿔버릴게요. 애들 속성. 어둠. 일단 어둠. 야, 이게 카함이지. 너 어둠 소환했구나. 마건 변기 트레스풀민의 효과 발동? 발동하고 증지? 오케이, 일단은 마건 변기의 효과 발동. 어둠 속성 몬스터를 격파. 야, 좋았다. 이게 변기지. 이게 마건인가 진짜? 케라스. 그럼 뭐 갖다 버리면서 케라스 특수하겠다는 건데 이거.
오케이, 지금 증지 던질게요. 야, 12수 갖다 버리네. 오케이, 증지 발동. 버리고 드로우 내놔라. 설마 지명자 있냐? 아, 오케이, 일단 없어요. 일단은 아, 진짜 쓸모없어 보인다 클라비스. 일단 클라비스 드로우 됐고, 여기서 이제 막 효과를 더 쓰거나 그러면 또 드로우 많이 땡겨가지고 또 모른다 친구야. 오케이, 이거는 두 장 제외시켜서 키트나 베어블룸 소환하겠다는 건데 달립니다. 아니, 마건 변기인 걸 어떻게 카드 이름이 변기? 일단 쌍용 나왔습니다. 우라라 좋아. 아, 팔로우 고마워요. 근데 베어블룸에 루갈이면 나한테 드로우를 너무 많이 줘야 되잖아 지금. 아, 쌍용 효과를 두 번 쓰겠다. 지금 케라스를 보내버리는 거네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덱으로 돌아가는 우리 마건 변기. 여기서 끝날 텐데 루트? 그럼 가능성 있다. 마프테아를 써가지고 이러쿵저러쿵 해도 되고. 아, 아프다. 오케이, turn end. 너 각오해. 좋아 좋아. NJ 트럼피터. 아, 살짝 좀 아쉬워요. 그러면 그냥 클라비스로 때려잡으세요. 괜찮은데? 그래, 그냥 <laughs> 이것이 바로 마건 총사의 힘이다, 짜식아. 이건 생각 못했지. 이건 어떻게 해결할 건데? 쌍용 바운스 시켜봐. 1900의 벽을 뚫을 수 있겠어? 기본 타점? 그리고 그냥 바로 배틀. 야, 이거 돌려보내기도 애매해요. 네, 사실 돌려보내는 게 맞긴 해. 근데 돌려보내야 또 쌍용 쓰니까. 아, 역시나 돌려보내네요. 자, 그럼 전개 한번 잘해보자. 마건 총 소환하는 것까진 맞는데 일단 증지를 버리네요. 증지 버렸어 너? 이거 쌍용 그냥 유지시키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이러면? 오케이. 그럼 메인2. 자, 저걸 이제 제압을 해야 돼. 안드라비무스 소환이 가능하긴 한데 이런 제기랄. 잠깐만, 좋은 카드가 없는데? 일단은 마프테아 효과를 쓰는 건 맞아요. 마프테아 쓰고 융합 소환이 아니고 일단 의식 소환해야 돼. NJ 트럼프터를 릴리즈. 일단 위협적인 마건 총 소환.
마프테아까지 쓰고 전투로 잡았어야 됐나? 네, 패에 추가할 카드는 이거 마건전 락 들고 올게요. 트락의 리볼트 열화판 들고 오는 게 최선 같은데? 언럭키 리볼트 들고 오고. 좋아. 세트하고 그냥 턴 넘기겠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근데? 야, 또 효과 발동. 야, 다행이다. 지금 효과 써버리면 이거 지금 락 그냥 써버릴게요. 여기서 이제 마건의 트락에 바로 릴리즈하고 그냥 묘지에서 다시 소환하고 마건 변기 소환하면 되잖아. 와, 이거지. 너 이거 상상도 못했지? 리볼트는. 대마건이랑 마건 총사 하고 싱크로 소재로 마건 싱크로 소환. 야, 그리고 다시 마건 변기 등장. 코스트 달려있는. <laughs> 야, 근데 왜 리볼트에 코스트가 달려있죠? 일단 좋아요. 변기 등장. 지금 상대방을 인정하기 싫을 거야. 뭐 이딴 덱한테 지지하면서. 어? 지금 땅이라고 했겠다? 잠깐만, 나 묘지에 땅 있어. 감히 지금 12수를 하려고. 땡! 바로 파괴. 야, 근데 이거 지원카드 좋긴 하다. 세트. 일단 드로우. 대마건 또 나왔어. 잠깐, 이러면 그럼 일단 이렇게 할게요. 대마건 마프테아르의 효과 발동. 마프테아르를 일반 소환. 오케이. 마프테아르의 효과 발동. 묘지로 간 마건 총사를 다시 부활. 그리고 얘네 둘이 엑시즈 4레벨. 이러고 아제우스까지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일단 변기 마함 서치하고. 오케이, 효과 발동. 일단 마프테아 들고 오고 얘네 둘로 4레벨 엑시즈 할게요. 야, 소룡도 한번 가야 되겠다. 이거 2번 효과 써가지고 쓸 일 있을 것 같아. 소룡 가자. 마프테아의 효과 발동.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근데 덱이. 제발 이기자 이번 판. 좋아. 필드에 있는 거 한 장하고 덱에 있는 걸 소재로 할 수 있어요. 덱에 있는 샤리 공간을 소재로. 오케이. 공격으로 소환. 마건 소룡 안드라 비무스까지. 나 일소권 남아있지 않냐? 총사 클라비스 또 소환하고 얘네들로 뱀탕 끓여먹자. 뱀탕 끓여먹어가지고 데스티니 히어로 피닉스가이 소환하자. 그 다음에 여기서 아, 뱀탕 효과 몬스터 2마리네? 아! 아, 링크 스파이더를 2장 썼어야 됐네? 아, 죄송합니다. 못 씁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이 그냥 마건 빙령 소환하겠습니다. 마건 빙령. 아니, 소룡 버리면 안 돼.
마건 풀세트 등장. 빅령의 효과 발동. 일반 몬스터 서치. 좋아요. 니비루 케어 그런 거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NJ 트럼피터 들고 오고, 얘 공격으로 바꾸고, 일단 배틀. 상대는 내가 무슨 덱인지 모르지. 마건을 일단 때리고, 저 세트카드 리볼트가 유력하죠. 근데 아무래도 저게 뭐지? 아, 역시나 리볼트. 야, 이거 진짜 이길 수도 있겠다. 3장째, 4장째 소환합니다. 그것도 되지. 일단은 슈라이그 등장. 하지만 마건 변기 트랜스풀민의 효과 발동. 너 그거 파괴. 이게 마건 변기다 짜식아. 일단 너벨. 바람 속성만 아니면 됐거든. 이게 이 덱이 바람을 안 써가지고 이제 이렇게 꼬면 우라라를 못 던지죠. 일단 이걸 제외시키네. 아, 이거 아제우스 뽑자. 아제우스가 더 좋아 보이는데? 베파투르를 소재로 아제우스 소환하는 게 더 셀 듯? 일단 격파 하고 이거의 효과 발동. 나는 한 장 드로우. 전투 효과로 파괴당하면 좋아. 고등의식술까지. 공격. 또 공격. 그 메인 2. 아, 뱀탕도 나쁘진 않은데 아제우스 뽑읍시다 그냥. 오케이. 수비로 소환. Rank up 엑시즈 체인지. 신조차도 죽이는 최종 병기. Turn end. 좋아. 야, 근데 이거 두 장 다 반짝이 영롱하지 않아요 님들? 일단 프렉탈의 효과 발동. 응, 우라라야. 좋아. 일단 파괴. 배틀. 뭐야 이거 설마 그거야? 기랑승부야? 왜 바로 배틀로 넘어와? 근데 그래도 아제우스 사니깐, 나쁘진 않아. 아, 근데 진짜 기랑을 쓰냐? 응, 아제우스 남길 거야. 응, 아제우스가 훨씬 세. Turn end? 넌 이제 일반 몬스터한테 맞아 죽는 치욕을 얻게 될 거야 친구야. 공격. 바로 그냥 NJ 트럼피터 일반 몬스터 소환. 배틀. 아제우스 공격 하고 일반 몬스터인 트럼피터로 마무리. 아, 이게 마건이다 진짜. 이거 유튜브지 무조건. 아, 근데 이 정도면 마건 괜찮아 보이지? 아닌가? 이거 약 잘 판 거 같은데 이거?